10살 친구들도 곱셈구구 이미 다 떼고 3학년 올라왔지만 아직 곱셈구구가 완벽하지 않고 7, 8에 56을 한참 생각해서 말해야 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이런 친구들은 곱셈구구 문제집을 통해서 다시 한번 곱셈구구를 완벽하게 기계처럼 대답할 수 있게 연습을 해주시는 게 필요한데요. 안녕하세요, 김민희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여름방학이 시작됐죠. 그 말은 엄마들은 개학이 시작되었다, 예 뜻인데요. 아이들을 깨우고 오전 내내 뭔가 뒹굴거릴 것 같은 모습에 좀 착잡하고 삼시세끼 준비할 거 막막하고 그냥 하염없이 시간이 흘러갈 것 같아서 아, 그 시간에 어떤 공부를 조금 시간을 알차게 보내면 좋을까라는 생각들을 하셨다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문제집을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 친구들이 여유 있는 시간이 생겨서 그 시간에 못했던 독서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그럼 좋긴 하겠지만 아이들이 자칫 너무 노는 거에 빠질 수 있는 기간이 이 여름방학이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에 공부 습관이 무너지지 않게 하면서 학습량이 부담되지 않는 아주 딱 좋은 문제집으로 3, 4주 되는 여름방학을 알차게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문제집은 여름방학 기간에 풀기 딱 좋은 학습량이고요. 이 주제들이 이 여름방학 시기에 진행하기에 단점을 없앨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교재를 진행하실 때 보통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좀 아이들 여유롭게 아침밥 먹고 좀 한가로운 시간 보내고 책도 보고 그런 시간을 보내다가 한 11시, 12시 요 정도쯤에 이 문제집을 20, 30분 정도 푼다면 아마 여름방학 기간에 딱 끝나고 2학기 개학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령에 따라 딱 필요한 주제로 문제집을 골랐으니까요. 끝까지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7세, 8세, 9세 친구들을 위한 책인데요. 바로 7살 첫 수학 동전과 지폐세기입니다. 선생님, 2학년은 7살 첫 수학 너무 유치하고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 일주일이면 다 푸는 거 아닌가요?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동전과 지폐가 얼마까지 있죠? 그쵸. 10,000원, 50,000원까지 있죠. 우리가 10만 원은 수표잖아요. 2학년 2학기 개학하자마자 배우게 되는 네 자릿수에서 1000과 만까지를 조금 배우게 되죠. 그래서 이것들을 우리가 잘 다루는 능력이 되게 중요한데요. 생각보다 2학년 아이들이 수에 대해서 체계를 잘 이해하지 못하거나 규칙성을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것 때문에 연산이 느리거나 실수가 많은 경우가 많거든요. 또는 7세, 8세 친구들도 2학년에 해당하는 연산을 나가고 있다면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속도가 붙지 않고 계속 복습을 할까 말까 고민하게 만드는 그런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에 대한 부분은 꺼진 불도 다시 보는 마음으로 여러 번 반복해서 다양한 유형을 접해보는 게 중요한데요. 이 동전과 지폐세기에서는 돈의 가장 작은 단위부터 시작해서 10,000원, 50,000원까지를 이용한 돈 계산을 하는 문제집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것만 하고 끝내냐? 그렇지 않죠. 여기서 배운 돈 계산을 현금화를 시켜주셔서 그 현금을 이용해서 아이가 실제 여름방학 때 무언가 물건을 사고 거스름돈을 받아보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요즘에는 사실 굉장히 작은 단위도 카드로 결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아이들이 현금을 만질 기회가 없는데요. 우리가 수를 잘 이해하는 방법은 돈을 가까이 하는 방법이거든요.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교재에서 중요하게 살펴볼 몇 가지 부분을 소개해 드린다면, 자, 여기 보시면 10원짜리를 여러 개를 넣어서 뭐 10원, 60원, 50원 이런 것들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는지를 보는 페이지인데요. 물론 10원, 50원, 100원, 500원, 1000원 모든 것들에 대해서 돈 계산을 하게끔 문제 유형이 구성되어 있긴 한데, 여기서 우리가 아이디어를 얻을 수가 있죠. 물론 요즘 아이들은 심부름한 것들을 우리가 돈을 매겨서 엄마가 용돈을 준다고 해도 50원 이런 단위로는 아마 심부름을 시킬 수가 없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디 가서 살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10원 단위로는 좀 그런 걸 구성하기 어렵지만 이런 부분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신발 닦기가 60원이에요. 그러면 아, 우리는 600원을 하자. 엄마가 정말 인심을 썼어. 이런 마음으로 아이들한테 실생활에 녹여서 돈 계산을 할 수 있게끔 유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50, 500, 5,000원, 5만원 이런 것들은 실제 아이들이 많이 사용하게 되는 현금 중에 하나이면서도 돈 계산을 할 때는 아직 미숙한 부분의 돈 계산이거든요. 예를 들어 500원이 8개야 라고 하면 5 곱하기 8을 배우지 않아서 계산을 못하겠다. 우리 아이는 그거 못할 것 같다. 이렇게 벌써부터 생각하시는 학부모님들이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500원이 8개야 이러면 500원을 2개씩 묶어서 1,000원을 만들고 그 1,000원이 몇 개가 반복돼서 4,000원이다 이렇게 유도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곱셈을 배웠다 안 배웠다 이 여부를 떠나서 주어진 수를 가지고 더하기를 똑같은 수를 반복적으로 하는 것을 통해서 곱셈이란 개념을 간접 경험할 수가 있고요. 5단위가 들어가는 수계산은 정말 잘 처리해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연습을 많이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부분의 문제를 풀 때 아이가 50원이 4개인 거를 50, 100, 150, 250 이렇게 세고 있다. 빨리 한 번에 200이 안 나온다. 그럼 이 아이는 수 전반적인 아직 체계가 잘 안 잡히고 수 연산, 돈 계산 이런 문제들의 유형을 좀 더 많이 풀어봐야 된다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뒷부분에도 50을 여러 개 묶어서 뭐 850원을 나타내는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전부 다 3학년 때 배우게 된 두 자리 곱하기 한 자리까지 연결되는 부분이라서 어떻게 보면 예습 또는 선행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7세 교재라고 너무 쉬울 거다, 너무 만만하게 보지 마시고요. 7세부터 9살 이 친구들이 딱 적절하게 풀기에 좋은 교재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 뒷부분에도 5,000원 이렇게 나온 부분들, 그 다음에 돈을 이제 여러 개 사용해서 돈의 전체 금액을 계산하는 이런 부분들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우리가 활동을 넣는다면, 자, 아이한테 내가 500원을 줬어요. 500원을 100원짜리 5개를 줄 수 있지만 그거를 500원 하나로 바꿀 수도 있죠. 뭐 이런 식으로 정해진 돈을 다른 단위의 돈으로 바꿔서 몇 개로 이 돈을 서로 교환할 수 있느냐를 연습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활동이니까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8세, 9세, 10살 이 친구들이 풀기에 좋은 교재입니다. 팩토 연산 B4권인데요. 곱셈구구에 해당하는 연산 교재입니다. 이제 외우기를 다 끝내고 아, 저 2단부터 9단까지 순서대로 다 말할 수 있어요. 이런 친구들한테 요 교재를 풀기에 좋은 문제집이고요. 지금 한창 2, 1, 2, 2, 2, 4 이렇게 2단부터 9단까지 순서대로 외우기가 아직 남아있는 친구들한테는 이 교재는 아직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0살 친구들도 곱셈구구 이미 다 떼고 3학년 올라왔지만 아직 곱셈구구가 완벽하지 않고 7, 8에 56을 한참 생각해서 말해야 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이런 친구들은 이 곱셈구구 문제집을 통해서 다시 한번 곱셈구구를 완벽하게 기계처럼 대답할 수 있게 연습을 해주시는 게 필요한데요. 그냥 우리가 매번 I am ground 곱셈구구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지겹잖아요. 그래서 이 교재는 곱셈구구에 관한 문제를 다양한 유형으로 물어보는 문제들이 수록되어 있어서 연습을 하기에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7단, 6단의 수들을 찾아서 수를 연결해서 수 잇기 퍼즐 문제를 푸는 거거든요. 이런 유형이 쉽게 나온 경우는 홀수끼리 연결하기, 짝수끼리 연결하기 이런 유형들이 사고력수학 문제집에서 나왔었어요. 근데 그거를 곱셈구구에 맞춰서 7단의 수를 연결하기 이런 연습들이 필요한데요. 아이들이 49란 수를 듣고 바로 7단이야 라고 말하는 게 잘 안 되면 나눗셈을 못하겠죠. 나눗셈의 몫을 빨리빨리 곱셈구구에서 답말하듯이 찾지 못했다면 그 친구들 반드시 이번 여름방학 때 이 문제집을 풀면서 곱셈구구 연습을 해야 되고, 나눗셈이 실수가 많고 느리다면 곱셈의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곱셈을 보완하셔야 합니다. 그 외에도 곱셈구구는 우리가 단편적으로 2 곱하기 3을 묻는 문제가 잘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활용되어 있는 문제를 잘 풀어야 되는데요. 길이라든지 넓이라든지 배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곱셈구구를 배웠던 걸 적용해보는 문장제 문제를 잘 해결해야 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의 연습이 되게끔 다양한 유형으로 곱셈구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또 재밌는 손가락셈이 나오는데요. 이 내용은 교과서에서 수록되어 있진 않지만 문제집에서 쉬어가기 같이 읽을 만한 거리로 나와 있거나 아니면 사고력수학 문제집에서는 볼 수 있었던 곱셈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손가락을 접어가면서 할 수 있는 곱셈 방법이 여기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고대 사람들이 계산기가 없을 때 손가락을 이용해서 어떻게 곱셈을 했는지도 알 수 있고, 실제로 아이들이 6, 7, 8, 9단을 좀 잘 못 외우는데요. 그런 친구들이 빨리 생각이 안 날 때 손가락으로 이용해서 이 답을 구할 수 있다면 계속 그걸 시도하면서 더 잘 외우게끔 노출이 되겠죠. 그런 과정을 거듭하면서 6, 7, 8, 9단의 그 어떠한 수의 조합으로 물어봐도 견고하게 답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연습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평면도형 퍼즐과 연결해서 펜토미노 퍼즐이 주어졌는데요. 이걸 넣은 자리에 곱셈구구식이 완성되게끔 찾는 부분이 있거나, 또는 우리가 성냥개비 숫자는 사고력 수학에서 정말 잘 나오는, 또는 수학 경시에서 정말 잘 나오는 주제 중에 하나가 이 성냥개비 숫자거든요. 이걸 이용해서도 곱셈구구식을 알맞게 올바르게 고칠 수 있게끔 그런 연습들을 통해서 곱셈구구를 반복적으로 재미있게 여러 번 계속 하나씩 하나씩 따로따로 물어보는 것들에 대한 점검을 통해서 확실하게 곱셈구구를 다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10살, 11살, 12살 친구들에게 추천드리는 교재는 바로 초등소수 개념이 먼저라는 교재인데요. 이 교재는 소수가 약하다는 모습을 보이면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을 교재일 거예요. 우리가 4학년 2학기 소수의 덧셈과 뺄셈 단원을 여름방학쯤 예습을 할 예정이거나 이미 예습하면 좀 어려움을 겪었다거나 이런 친구들한테 추천드리는 교재인데요. 아이들이 생각보다 요즘에 자연수 체계가 잘 자리 잡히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소수에 대해서도 어려움을 보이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근데 자연수나 소수나 비슷한 패턴으로 수체계가 구성됐기 때문에 이 소수에 대해서 수체계가 잘 잡히지 않는다면 좀 수에 대해서 좀 약간 아킬레스건을 갖고 있는 듯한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특히나 0.1배 할 때마다 소수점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10배, 100배, 1000배 할 때마다 소수가 어떻게 이동하는지 이런 것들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고, 우리가 만약에 4.8이면 4는 자연수 부분이고 0.8은 소수 부분, 이런 식으로 수를 쪼개서 어느 부분과 어느 부분으로 합쳐서 나타낼 수 있는 것이 소수라는 것을 아이들이 개념적으로 이해를 잘 해야 되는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연습을 할 수 있게끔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0.1이 12개, 0.1이 120개, 0.1이 1200개 이럴 때마다 정확하게 수처리가 가능한 이런 연습들이 아이들이 곱셈을 배운 것과 자연수를 이해하는 이 모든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이 소수에서 그런 것들에 대한 아웃풋이 나와지는 단원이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되었다면 자연수나 곱셈 부분을 다시 찾아서 돌아가기에는 학년이 4-2면 이제 많이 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교재를 통해서 그 부분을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분량이 많아 보이지만 문제가 많지 않고 간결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이 분량을 여름방학 기간에 잘 n분의 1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름방학 동안 풀기 좋은 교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방학 시간을 우리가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휴식도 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것도 무엇보다 중요하지만 학습 습관을 놓치지 않고 우리가 약한 부분을 잘 채워서 또 2학기 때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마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